의원님의 이제 행보도 궁금한데 일각에서는 내년 선거 <laughs> 얘기도 또 하더라고요. 뭐 서울시장 얘기도 있고 하는데 어떤 고민을 좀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.
우선은 이재명 정부의 성공 없이 내년 지방선거, 특히 서울시 선거는 어렵습니다.
네.
그래서 제가 국정기획분과장으로서 총괄하는 역할에 있기 때문에 우선 이 두 달 동안은 여기에 초집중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어, 전념하고 있고요.
음.
이제 이게 끝나고 나면 저도 이제 이미 여러 어, 많은 분들의 그 주변 정치 지도자들의 의견을 좀 듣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미 좀 돕겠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는 상황이어서요.
음.
어, 결국은 서울이 지금 많은 위기에 처해 있거든요. 노쇠화되어 있고요. 음. 또 고령화되어 있고 또 행정수도 이전 얘기는 한편에서 나오고 있고, 그래서 미래 경쟁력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를 이제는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
음.
방치해서는 안 되는 상황입니다. 그런 점에서 일을 잘하면서 그러면서 시민과 제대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리더십이 필요한 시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의 역할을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있습니다.
네.